안녕하세요. 이슈 이수다 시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결과를 바로잡기 위한 지지자와 공화당의 총궐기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연휴 기간 내부적으로 전략을 정비하고 외부적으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전술을 실행에 옮기고 있는데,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지지계층 결집을 위한 희생양 공격 전술을 취하고 있습니다. 희생양 공격 전술은 말 그대로 전쟁에 나서기 전 전선을 이탈하고 탈영한 병사를 공개 처형하고 지나왔던 다리를 불살라버림으로써 스스로 테러를 차단하는 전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치 맥코넬 상원 다수당 대표와 연방법무부 그리고 FBI를 희생양으로 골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자신의 대통령 후보가 이 정도의 증거를 통해 선거 승리를 강탈당했다면 죽음을 각오하고 전쟁행위나 다름없이 행동할 텐데, 맥코넬 다수당 대표와 상원의원들은 도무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 잘못된 선거 국면이 그냥 지나가길 바라며 도무지 싸우지 않는다고 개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한 연방법무부와 FBI가 미국 역사상 가장 심각한 선거 사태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 증거가 흘러넘치는데도 움직이지 않는다며 그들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역사는 기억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비판한 맥코넬과 연방법무부, FBI는 그에게 남은 여러 전략 전술에서 사용가치가 전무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월 6일 연방의회의 대통령 선거인단 인준 과정에서 맥코넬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연방법무부를 거치지 않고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방안을 이미 수립했으며, 특별검사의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FBI에게 수사를 촉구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버릴 것은 빠르고 단호하게 버림으로써 전열을 정비하고자 하는 의도인데, 이러한 점을 부각시키며 처음으로 대중을 향해 총궐기를 촉구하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법무 등을 비판함과 동시에 결코 포기하지 말자, 1월 6일 모두 워싱턴 DC에서 보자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1월 말과 이달 19일 워싱턴 DC 집회에 대해서는 사전에 결집하자는 메시지를 내놓지 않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대법원도 포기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대법원이 이번 선거에서 아주 무능하고 약했다. 우리는 명백한 증거가 있었지만 그들은 보려고 하지 않았다. 그들은 소송 자격을 문제 삼았는데 우리가 휘둘린다면 이것은 나라가 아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복무하는 젊은 미군은 심지어 아프가니스탄에서 치러진 선거가 이번 미국의 대선보다 훨씬 공정했다고 말했다라고 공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1월 6일 연방의회 대통령 선거인단 인준 절차에 앞서 치러지는 1월 5일 2명의 조지아주 연방상원의원 선거를 위한 유세를 1월 4일 가질 예정입니다. 이 또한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리는 전술의 일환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1월 4일 유세를 강조하고 선거 승리를 강조하고 있는데 이 선거 당선자가 1월 6일 인준 절차에 곧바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인준 절차에 제시될 각종 증거 수집 작업에 기존 법률팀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진영 법률팀을 이끌고 있는 루디 줄리아니 변호사는 연방의회에 제출할 결정적인 증거를 이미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공화당이 민주당만큼의 용기만 있다면 벌써 모든 문제는 해결됐을 것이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민주당은 나쁜 일을 할 때에도 더욱 단결하며 진실을 위해 투쟁할 때보다 나쁜 짓을 할 때 더 잘 뭉치는 경향을 보이지만 공화당은 엄청 당할 때에도 소심하기 짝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이러한 문제에 직면할 경우 매우 용기 있게 나서지만 공화당은 늘상 겁먹은 토끼같이 행동한다고 전제한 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지아와 애리조나, 펜실베니아, 미시간, 위스콘신주의 인증 절차 취소 가능성을 가장 높게 봤습니다. 그는 조지아주에서 3만 표를 훔치는 증거를 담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인증 취소 직전까지 와 있다면서 표를 훔치는 것을 목격했다고 증언할 증인들도 아주 많이 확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특히 조지아주 커피 카운티에서는 범행 현장을 목격하고 인증을 거부한 여성이 신체적 위협에 대한 협박을 받기도 했다면서 주지사가 주지사답게 행동하면 모든 상황이 종료되지만 이들은 마치 겁을 잔뜩 먹은 공화당원처럼 행동한다고 밝혔습니다. 한 지역에서는 14만 표 중에서 바이든이 13만 8천 표, 트럼프가 2천 표를 얻었는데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행위도 적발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펜실베니아주에서는 88만 표 이상이 아무런 감시를 받지 않고 개표됐으며 우편투표 40만 표에서 70만 표가 인쇄된 투표용지보다 더 많았다면서 즉각적인 인증 처리 작업에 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애리조나주에서도 공화당 주지사와 트럼프 대통령 관계가 좋지 않은데 모두 주지사 진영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 당선을 위해 많은 지원을 했는데 이 같은 사실이 오히려 더 경계하게 만든 요인이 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인증이 취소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법률팀에서는 애리조나주의 불법 체류자 투표를 조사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곧바로 1만 표 이상의 표 차이가 승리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정부가 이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 줄리아니 변호사는 단지 이틀만 시간을 준다면 3, 4만 명의 불체자 투표 의혹을 밝혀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시간주 앤트림 카운티에서 재검표 혹은 재판정받은 비율은 82%에 달한 점, 인구가 가장 많은 웨인 카운티의 71개 투표소 선거구에서 투표 숫자보다 개표 숫자가 월등히 많았던 점, 40만 표가 공화당 참관인 없이 개표된 점, 10만 표 이상을 통째로 집어넣은 점, 동일한 표를 최대 6번이나 스캔한 점을 고려하면 트럼프가 12만 표 이상, 불체자 투표를 고려하면 40만 표 이상으로 승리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위스콘신주에서는 투표장 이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장애를 지닌 사람들이 우편투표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조항을 적용받아 투표를 한 수십만 명만 제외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 승리가 확정됩니다. 그는 더 나아가 한 곳에서도 인증이 취소되지 않거나 4개 주가 한꺼번에 인증 취소 절차를 밟을 수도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한 주가 앞장서서 나설 경우 다른 주에서도 용기를 얻어 뒤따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언론의 적대적인 태도에 대해서 최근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최근 캠프에서는 지역구 의원들에게 항의하는 서한을 발송하거나 전화를 걸라는 캠페인 광고를 제작해 각 언론에 뿌리고 있으나 지역 방송국에서만 우호적인 태도로 선거 광고 방송을 집행할 뿐 폭스뉴스에서는 편집을 가하고 대부분의 공중파와 주요 방송은 광고 방영을 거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언론은 마치 우리가 선동이나 반역 행위를 하는 것처럼 떠들어댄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리가 주장하는 바가 맞다면 주류 언론이 거짓을 선동하고 반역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드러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줄리아니 변호사는 여러분이 사는 지역의 상하원의원에게 전화해서 당신들이 해야 할 일을 하라고 촉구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1월 6일까지 원하는 대로 순항하려면 반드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뜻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펜스 부통령이 배신할 경우 모든 것이 어그러질 수 있습니다. 민주당과 주류 언론은 펜스 부통령이 전선을 이탈한다면 트럼프 대통령 진영이 와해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분열책을 쓰고 있는데 시조라기 이를 데 없습니다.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CNN 등 주요 언론들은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연휴 기간에 트럼프 대통령과 주변 인물, 특히 1월 6일까지 할 일이 무척 많은 펜스 부통령에 대한 가짜뉴스 생산에 열을 올렸습니다. 주류 언론이 이번 연휴 기간에 가짜뉴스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플로리다주 마라라고로 휴가를 떠나 백악관 집무실을 아예 옮겨버렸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주변 접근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듯 보안을 목적으로 중요 국면에서 휴가를 떠나왔습니다. 대통령이 휴가를 갈 경우 가짜뉴스 생산 유통 경로를 매우 확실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성향이 아주 강한 인터넷 매체 한두 개가 트럼프 대통령과 펜스 부통령의 익명 취재원을 내세워 펜스 부통령이 1월 6일 이전에 7개 경합주 선거인단을 취소시키기 위한 아무런 노력을 진행하지 않고 1월 6일에도 결국 바이든의 손을 들어줄 것이라는 예상하는 기사를 쏟아냅니다. 이 뉴스를 인용해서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CNN이 동일한 취지의 소설 같은 기사를 작성합니다. 지역에 기반을 둔 군소 언론과 한국과 같은 해외 언론이 다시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CNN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벼랑 끝에 밀렸다는 특파원발 기사를 내보냅니다. 하지만 알려드렸다시피 이 가짜뉴스의 원천은 결국 이름도 생소한, 결국 추적하다 보면 주소조차 불분명한 정체불명의 인터넷 언론사입니다. 이 소스를 기반으로 하거나 별도의 익명 소스를 인용한 기사는 지난 주말 모두 2천여 개에 달했습니다. 여기에서 퍼져나간 외신까지 합친다면 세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진보와 보수를 가리지 않고 한국 언론이 가짜뉴스를 유통하는 방식과 별다를 게 없는 셈입니다. 언뜻 보면 모든 국면은 트럼프 대통령 진영이 절대적으로 불리해 보입니다. 모든 언론 지형이 민주당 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민주당 진영의 초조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왜곡된 기사를 쏟아내는 이유는 불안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증거는 워싱턴 포스트의 최근 기사, 트럼프는 선거 결과를 훔칠 목적으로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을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진영에서는 이달 중순 이후에는 계엄령에 대한 특별한 뉴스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워싱턴 포스트는 이 기사를 통해 완벽하게 민주당 입장에서 서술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가진 카드는 계엄령 선포, 반란 진압법 시행, 주정부의 투표기계 압류, 선거조사를 위한 특별검사 임명, 1월 6일 연방의회 대통령 선거인단 인준 과정에서의 뒤집기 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카드가 모두 거의 불가능하다며 여러 권위 있는 전문가들의 발언을 인용합니다. 미국은 전 세계 대통령제를 파생시킨 대통령제 민주주의 종주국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계엄령 등의 카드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 가짜 뉴스이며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닐 것입니다. 이 기사에는 무려 4,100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가장 인상적인 댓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디 HS2938이 남긴 글인데, 나는 이건 말하기 싫은데 소위 법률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그동안 트럼프는 할 수 없다고 무수히 말해왔으나 트럼프는 실행에 옮겼는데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는 나를 놀라 자빠지게 만든다 라고 썼습니다. 주류 언론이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하겠다고 말한 것을 공갈로 치부하며 하지 못할 것이라고 가짜뉴스를 퍼뜨려왔으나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말한 대로 실행에 옮겨왔었다는 얘기를 함으로써 이 뉴스 또한 가짜뉴스이며 트럼프 대통령의 실행 가능성을 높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사에는 트럼프가 카드를 함부로 썼다가는 엄청난 혼란을 가중시키고 오히려 처벌받을 수 있다는 협박성 멘트도 있었는데 이 댓글에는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카드를 계속 써왔어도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행간의 의미도 읽을 수 있습니다. 민주당 진영이 두려움을 가질 정도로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가진 게 너무 많기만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슈 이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사 한 문장은 폭스뉴스닷컴의 기사에서 발췌했습니다. 연방하원의회는 월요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일요일 밤에 서명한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과 정부 예산 법안 패키지에 포함된 600달러의 수표 대신 미국인들에게 2000달러의 지원금을 보내는 법안에 투표할 예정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나온 세 단어를 알아보죠. House of Representative, 미국은 양원제인 것 아시죠? House of Representative, 직역하면 하원의원들의 집, 즉 하원의회를 뜻합니다. 상원의원은 Senator, 상원의회는 House of Senate입니다. 다음은 in lieu of라는 숙어입니다. In lieu of라는 무엇 무엇 대신에 라는 뜻이죠. 여기에는 600달러 수표 대신에 라고 쓰였습니다. 말할 때보다는 주로 문서나 신문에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Coronavirus Stimulus and Government Funding Package, Stimulus. Stimulus는 직역하면 자극이라는 뜻인데요. 자극을 주고 활성화시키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코로나 바이러스 stimulus라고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금, 격려금, 구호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overnment funding은 말 그대로 정부 펀드, 정부 예산이라는 뜻이죠. 오늘도 한두 마디 이슈 이수다 시사용어 풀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조금 쉬었나요? 하하하하하. 앞으로도 계속 이슈 이수다 시사용어 풀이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인 것 같아요.